야, 야, 노인 공격 모르냐?
그 영감님 가발 벗겨졌어요.
야, 이 건방지게 누워 있어야?
야, 머리 잡아, 머리 잡아, 저 머리 잡아.
야,
아우, 야, 말리지 마, 말리지 마, 아우. 야, 말리지 말라고.
아우 씨.
야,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
야, 이 건방지게 누워 있어?
아이, 야, 야.
데리고 와, 씨, 데리고 와. 데리고 와, 씨, 씨.
야, 절로 가. 야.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.
가, 야, 야, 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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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가, 둘 다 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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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2 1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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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, 판다, 판다, 이 뭐야, 왜 이래? 판다, 놔줘, 놔줘, 나.
어디 어디?
슈가 형 숨어 있다. 슈가 형 숨어 있다.
야야야 잠시 동맹 동맹 동맹.
내가 간다, 이것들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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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고, 야, 나 오자마자 죽일라 그러냐, 이씨, 야, 야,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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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나봐, 야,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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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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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, 나봐, 야, 세 명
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야, 놔봐, 놔봐, 놔봐.
들러붙기 있냐, 여기?
죽어 죽어 발차기다 발차기.
야, 김남주, 야, 야,
죽어 죽어 <laughs> 죽어라.
야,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
너 못 올라. <laughs>
뭐야, 슈가 형 모자 뭐야?
내 모자 왜, 야, 내 모자 왜 가져갔냐?